하잉. 네, 제 펠릭스 노예예요. 펠릭스 보고 싶을 때마다 데려오는 중. 오늘 내가 유민을 했구나. 아, 왜 이렇게 팔목이 아픈가 했더니. 그니까. 아, 나 유민 원챔 못하겠는데?
잘 이겨내고 있어.
유민 몇 판 한 걸로 이렇게 아픈 거면.
자신 있어.
비앙카도 하고 싶은데. 와보던가, 와보던가.
하늘의 빛으로.
비앙카 너무 안 보이는데 뭐냐?
아, 여차하면 금지구역도 전략적으로 사용하자.
안 돼!
이 기분은 뭘까요?
뭐야, 저기 아직도 싸우는데?
저랑 놀아요.
계속 그렇게만 가자.
하늘의 빛으로.
잘하고 있어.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야.
누가 그렇게
좋아. 공격 시작이야.
붉게 물든 달처럼. 아직 죽으면 안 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야, 쟤 친구 죽었어. 로지 없어. 지금 로지 없어.
아직
가, 가, 가. 우리 주유소야. 피 계속 차.
뭔가
레전드 피 채우기.
네.
너라도 죽어.
어디 가시나요?
뭐야? 여기 더블링 뭐임?
아프신가요? 아직 죽으면 안 돼요.
뭐야, 이건?
잘 이겨내고 있어.
뜨거운
너 움직임 좀 시키러도 해.
예?
어디 가시나요? 시작하죠.
모든 지역의 하이퍼루프가
아, 여차하면 전략적으로 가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보물 상자일까요?
포코 나왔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포코, 포코, 무용아, 포코, 무용아, 포코, 무용아, 포코, 포코, 포코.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프신가요? 붉게 물든 달처럼.
가가, 그냥 쭉 빼야 돼, 이거.
같이 놀아요.
아직 죽으면 안 게 아니라 여관인가요?
나 생각 없이 그냥 헤르메스 올릴까 하다가 무용이 딱, 아, 이거 템 눌렀는데 템이 저러는 거임. 그래서. 아, 좋지, 좋죠. 제가 시켰는데. 잘 챙겨줘야지. 그래야지 또 flex 해주지. 이거 보고 하자. 이거 보고. 응.
성이 아니라 여관인가요? 어쩐지 초라하다 했어요.
뭐야?
평화를
이번
죽으면 안 돼요.
너 움직이고 싶어도 해?
어떻게 하죠?
잘 이겨내고 있어.
여긴 누구의 성인가요?
살렸다. 야, 무영아, 너 공부가 너무 없는데?
죽으면 안 돼요. 불편해서 죽으면 안 돼요.
잘 이겨내고 있어.
야, 무영 개 잘하네. 뭐임?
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Oh my god, 무영.
터미네이트.
제 애완
그니까. 아니, 난 6초 남아서 개 쫄았는데.
저랑 놀아요. 재미없어라. 타오르는 제약으로. 뜨거운가요? 타오르는 제약으로. 뜨거운가요? 타오르는 제약으로.
어, 터졌는데?
좋은가요?
된다. 아이.
타오르는 제약으로. 죽으면 안 돼요.
까비. 아, 그냥 이거 텔 타고 도망 다닐려 했는데 살리려고. 까비. 까비요. 저예요, 저 1등. 그래프는 보여줄 수 없지만 <laughs> 이게 말이 안 되긴 해. 이 새끼 어떻게 1등 한 거냐. 나도 신기하다. 한 판 더 할까? 어차피 곧 4시라서 4시 할당제 끝나거든요? 하지만 띠띠 한다고 해놓고 바로 비앙카 하기. 비앙카도 하고 싶은데.
날 섬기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라.
<laughs> 딜량 8,000 놀고 배? 헤이즈.
아니, 아까부터 생각해보니까 아까부터 내가 비앙카 하고 싶다라고 말한 게 생각나더라고. 비앙카 하고 싶은데 해야지. 으아! 앙카한테 너무해! 앙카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왔다 왔다. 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내가 어그로 좀 끌고 있을까? 어떡해! 빨리 걔만 걔 도발 없어 도발 없어. 죽어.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빨리 도망가 도망가. 아니 마이가 쫓아. 마이 혼내. 어. 와, 아니 카멜로가 하필 저기서 나오냐. 취소 먹고 있는데요. 이게 없었더라면 나는 아까 한 2시간 전에 이미 방종을 했을 거야. 배고파서. 가져가봐라.
배고픈데 머리 위에 초코 크루아상 떼어주세요.
가져가봐. 야, 가져가 보라고. 뭐 보여드릴까요?
레니.
레니 하겠습니다. 평레니?
평레니.
평레니? 아, 모르겠다. 아이씨. <laughs> 회자가 아니에요. 아, 이거 루트가 없어가지고.
계속 그렇게만 가자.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고기를 얻자.
평레니 딜량 1등. 오케이, 미션 가보겠습니다.
아, 여차하면
운석이 떨어졌어.
아, 할 때 갈까?
다른 실험실들도 분명 오를 거야.
나 죽겠는데? 와, 잡아줘!
아직 포기하지 마.
신발 먹어야 되죠? 아, 그런가? 고마워요. 아니, 이거 뭐야?
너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연주해볼까?
와, 한 대 때렸다고 그냥.
저 소리나는 큰 자동차.
<laughs>
이 분위기로 계속 가자.
자, 이거 올려, 이거 올려, 이거 올려. 나 진짜 괜찮음. 방금 싸움으로 좀 딜량 많이 올려서 괜찮아요. 야! 내놔, 그럼. 그렇게 말할 거면 내놔. 그렇게 말하는 건 못 참아.
자,
어?
행진 보다가 다친 사람 찌?
그런가? 아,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열정까지 발라버릴게요.
뭐해? 타이밍이잖아.
몰라, 몰라, 몰라.
너 움직일 곳이 줄어드네.
아.
잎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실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 아이씨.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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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평레니 두 번은 하기 싫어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두 번은 하기 싫어요. <laughs> 일단 5,000원 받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내가 트롤 픽을 해가지고 한 판 더 하자. 헤이즈 한 판 할까? 싫거든요? 형 헤이즈 안 해요. 헤이즈는 진짜 안 해. 한 번 트롤 픽 했으면 됐지. 두 번을 왜? 트롤 픽이란 건 이제 제가 정해요. 제 마음속에 이건 트롤 픽이다 싶은 거는 안 하는 거죠. 팀원 딜량 합친 것보다 높기? 카멜로랑 루크인데요? 그걸 할 거였으면 우리 팀의 한 명은 요한이었어야 됐는데?
꽤 아플 텐데.
아, 왜 나한테 또 야. 아우, 딜량 높여야 된다고. 어? 안 돼? 진짜 안 돼? 아직은 안 돼! <laughs> 아직은!
여기까지인가? 다음을 기약하지.
아, 이거 카멜로가 아까부터 계속 살아남아가지고 이거 딜랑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저희 둘이 합쳐서 카멜로보다 카멜로가 높은데요? 누가 <laughs> 높을 거라고는 안 정해줬잖아요. <laughs> 아, 5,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저도 열심히 했어요.